줄리앙 뒤프레는 프랑스 사실주의 화가로 일상의 아름다움과 자연의 풍요로움을 포착한 화가입니다. 현실적인 묘사로 감동적인 장면을 담아냈죠. 줄리앙 뒤프레의 작품은 농촌의 일상생활과 노동자들의 모습을 그린 작품들이 대부분인데요. 일상을 단순히 묘사하는 것을 넘어서 그 안에 담긴 깊은 정서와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합니다. 선선한 가을바람이 느껴지는 요즘 생각나는 장면이 있으신가요? 저는 따사로운 가을 햇살 가득한 아침 시골길을 산책하다 만난 양떼들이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양치기와 양떼입니다. 줄리앙 뒤프레의 대표작 중 하나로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강조하고 잊혀가는 농촌의 가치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프랑스 농촌의 소박하고 평화로우며 서정적인 장면을 그린 작품이죠. 함께 프랑스의 시골 마을로 떠나보실까요? 가로로 긴 캔버스에 유화로 그려졌습니다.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되어 있어 마치 사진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대자연 속에서 양치기가 양떼를 돌보는 순간을 포착해 관람객에게 시골의 조용한 아름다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캔버스를 가로로 2등분했을 때 위쪽은 숲속에 있는 프랑스 시골 마을의 모습입니다. 초가집을 닮은 작은 집 대여섯 채가 보입니다. 집들은 모두 나무의 색과 비슷한 황토색이라서 자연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습니다. 집 주변에는 키가 큰 나무들이 많습니다. 줄기가 사람 몸통만큼 두껍고 키가 하늘을 찌를 듯 아주 큰 것으로 보아 오래전부터 이곳에 있던 나무들인 것 같습니다. 나무들은 산뜻한 분위기를 이어받아 밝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나무 뒤편으로는 청명한 가을 하늘이 보입니다. 캔버스 하단으로 시선을 옮겨보니 양치기 소년과 여러 마리의 양이 보입니다. 좌측에 서 있는 소년은 밀짚 모자를 쓰고 황토색 가방을 맨 채 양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진한 갈색 조끼를 입고 있어 카우보이를 연상하게 합니다. 마을로 돌아가기 전 풀밭에 멈춰 양들에게 풀을 먹이고 있습니다. 풀을 먹고 있는 양들은 20마리에서 30마리 정도 되어 보입니다. 만지면 푹신푹신할 것 같은 양털의 질감을 세밀하게 표현했습니다. 양치기의 편안한 표정과 양들의 여유로운 모습은 일상 속의 평온함을 나타냅니다.
양 무리 오른편에는 검정색 양치기 개 한 마리가 작게 그려져 있습니다. 진돗개 크기 정도로 보이는 양치기 개는 양보다 몸집이 훨씬 작습니다. 하지만 당당하게 서 있는 모습을 보아하니 양치기 개에 어울리는 용맹한 성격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줄리앙 뒤프레는 농촌 생활의 세밀한 부분까지 사실적으로 묘사하여 관람객에게 마치 그 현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양의 털, 소년의 옷주름, 들판의 풀잎 하나하나까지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색감은 밝고 따뜻합니다. 황금빛으로 표현된 햇살은 나무와 풀밭을 밝게 비추며 포근한 느낌을 안겨줍니다. 캔버스 상단의 푸른 하늘과 초록의 들판, 나무의 짙은 녹색과 오두막집의 갈색, 그리고 양들의 흰 털이 조화를 이루며 평화롭고 고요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양치기와 양떼 작품은 단순한 풍경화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산업화가 진행되던 19세기 후반 프랑스에서 자연과 농촌 생활의 중요성을 상기시켰습니다. 인간과 자연, 그리고 동물 간의 조화로운 관계를 찬미하고 있죠. 줄리앙 뒤프레의 세밀한 묘사와 따뜻한 색채는 농촌의 순수하고 평화로운 아름다움을 느끼게 합니다. 이 작품을 감상할 때 우리도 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자연의 아름다움과 단순한 일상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작품이 일상 속 휴식이 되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글의 남승혁, 목소리의 조현준이었습니다.